다들 몇부터 시작했어요? 저는 만 칠백 루비부터 시작했는데. 저 챔스 십 점 팔 퍼인가? 상위 십 점 팔 퍼 이렇게 마무리했었는 걸로 아는데. 저 아닌데? 안 해놨을 텐데. 모르겠어요. 제가 <laughs> 그 업데이트 전에 어, 상태가 어떤지 모르겠네. 근데 열심히 안 했는데 그 씨앗 계정 열심히 했는데 이 계정은 크게 뭐, 뭐 없을 텐데. 어휴, 이거 이게 기본 십 퍼가 붙어있고 엔진 십 퍼잖아요. 근데 이게 이, 이동속도 공식이 합산은 아닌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카쿠식으로 되면 이십 퍼센트보다 더 높거든요. 근데 옛날 엔진이 십구 퍼센트인가? 그랬었잖아요. 그래서 뭔가 옛날 엔진 느낌 나고 뭔가 아, 곰 맞죠? 한 이십일 퍼센트 되겠네. 아, 저도 처음에 슈퍼 에픽인 줄 알고 아, 이거 무-, 목표 엄청 깨지겠다 했는데 생각했었는데 둘 다 에픽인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있던 별로 바로 샀어요. 아, 하나도 안 썼어요. 오, 엔진 딱 먹네. 맞아요. 샥을 괜찮아졌어. 근데 샤글은 둘째치고 파핑이, 파핑이 제일 좀 많은 변화가 있었다고 하던데. 파핑 기존에 그 사 강 머시기 그 뭐라면서 야, 사억 오백 진짜 높다. 정전 시즌이요? 정전 시즌? 언제 한 시즌을 열심히 했나봐요. 뭐 <laughs> 정확한 건 모르겠다만.
과연 아까 그 점수를 넘을 것인가? 그 점수 넘으면 이 조합을 영상에 놓고 아까, 아, 근데 보여주기는 그게 더 그 좋은데? 아, 그걸 보여줘야 이제, 아, 더 뿌듯할 텐데 아쉽네. 야, 점수가 그냥 좋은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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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야, 진짜 이런 상황. 아, 아니, 좀, 좀 먹자. 진짜 뭐 경로 그 라인 따라서 제대로 찍, 찍으신 거 보셨어요? 먹지 말라고? 야, 근데 점수 괜찮은데? 야, 이거 점수 좋은데. 아무튼 점수 괜찮네요. 어서오세요. 삼천육백. 야, 조보가 좀 심각한데? 조보가 거의 뭐 이천 가까이 차이 나네. 그 혹시 백 년 이달 시작할 때 예티 넘겨줄 수 있나요? 아니면 그냥 바락해서 하면 되나? 바락해서 그냥 선달한테 주, 줘도 되나? 마도시는 됐었는데 여기는 막 그 되는지 모르겠네요. 샤그 체력이요? 그런 건 공지에 없지 않았었나? 이달한테 넘겨준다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철푸덕이네, 철푸덕. 선달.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니, 잠깐만, 방금, 아, 아, 방금, 방금 보셨나? 아, 저, 저거 아닌데. 뭘 좀 봐라. 오, 아, 알겠습니다. 마도시도 예티 밀리는 게 없구나. 그러면 마도시도 어, 어느 정도 허용되잖아요.
이것만 하면 이제 더 이상 예, 샤글 조합은 없겠죠? 바로 팝핑으로 넘어가면 되겠지? 오우야, 저 당근. 당근도 은근히 막 요래조래 튄다? 헤어요? 아, 발악을 필요로 하는 조합이구나. 그러면 막 장파붕을 썩고 막 그러... 잠시만요. 어, 다행이다. 어, 다행이다. 맞네. 발악 없이는 안 되네. 저는 안전하게 일 단만 할게요. 일 단만. 오케이. 아, 근데, 오, 바로 발동하네. 좋습니다. 자, 갑시다. 과연 기존의 점수 몇 점 나왔나요? 어, 와, 저기 아깝다. 기존의 점수 몇 점 나왔나요? 네, 비교 좀 해봅시다. 제가 기존에 아, 뭐, 백 년으로 이 단 못 해봐서. 육 점 일팔. 육 점 일팔이요? 지금 오억도 못 넘었는데? 진짜 맞아요? 아니, 오억도 못 넘었는데? 젤리 놓친 게 좀 있다만, 그 감안해도 일단은 <laughs> 육 점 일팔? 불안한데? 동굴. 아, 근데 대체로 동굴보다 꽈배기가 점수가 더 높은 경향이 있어서. 어, 무서워. 오! 이렇게 되는구나. 어, 근데 갑자기 점수가 뭔가 찼다? 잠시만, 이거 예티가 예티 터졌나? 어, 터졌다. 엥?
아, 부메랑 얘 안 움직여져서 뭔가 얘 변신 때 무섭거든요. 부메랑 쓰기가 컨트롤이 잘 안 돼서 조심스럽네요. <clears throat> 그래도 초당 점수, <clears throat> 그니까 특수한 보물 말고 곰젤리 보물이나 그런 거 말고 순수한 점수 보물이 얘가 점수가 제일 높거든요. 물론, 물론 약간 그 한 타이밍에 점수가 몰리는 그런 경향이 있긴 한데 그래도 초당 점수는 얘가 제일 좋거든요. 아니, 얘가 판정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아, 부메랑은 안 좋은 추억이 많아서 쓰기가. 팝핑이요? 음, 그냥 뭐 막 엄청 상향된 것 같진 않고 그래도 조합 보너스 있을 때는 변신 점수가 괜찮아요. 근데 막 엄청 좋다라고 하기엔 또 그런 느낌? 예, 카쿠 이제 업데이트 안 하죠? 뭐 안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지. 오케이. 과연 그래도 점수가 조금 오르겠죠? 아무리 그래도 이쪽으로 가야죠. 네.
어, 다행이다. 좋습니다. 솔직히 이달용으로는 팝핀 괜찮을 것 같아. 네, 점수 더 좋아지고, 네, 또 변신 점수로 이제 승부 보는 애기 때문에. 어, 그래도 아까보다 점수가 더 좋아지긴 했다. 아이고. 자, 가봅시다. 선달 사 점 일이면 한 오 점 팔은 나, 오, 이거 나오겠지? 아, 근데 이 맵 안 익숙한데? 괜찮겠죠, 난이도? 그래도 엔진이 있으니, 아, 아, 잠시만. <laughs> 잠시만요. 어, 무서워. 어, 왜, 왜 이렇게 무섭냐? 이백오십만 점 좀 감안하고. 어우, 어, 무서워, 맵이. 으, 으. 오케이.